여러분, 자, 2020년 대비 올인원 선우한국사 복습 프로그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고대사회고요. 일단은 고구려, 백제, 신라, 통일신라, 발해, 정치, 경제, 사회, 문화까지 제가 진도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죠, 여러분. 천년의 역사를 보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자, 그리고 또한 자, 기출문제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 스스로 하실 게 교재 안에 있는 OX 체크였어요. 뭐 여기 빈칸 채우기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그냥 진짜 여러분 시간이 많을 때하는 거고, 우리는 그럴 시간 없고 그냥 교재의 본문만 잘 보십시오. 자, 그 중에 먼저 자, 첫 번째 내용부터 좀 볼까요? 자, 고대사회 성립. 이 중에 자, 2번, 5번, 그리고 9번 자, 살펴볼게요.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부자 상속의 왕위 계승 확립은 백제보다 고구려가 빨랐다. 자, OX, OX, O였죠? 자, 고구려 언제 형제세습 1세기 후반에서 2세기 태조 때였고요. 언제 부자세습 2세기 고국천왕이었습니다. 자, 백제는 언제였어요? 3세기 고유왕 때 형제세습, 4세기 근초광 때 부자세습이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고구려, 백제, 신라 형제세습, 부자세습 꼭 확인하십시오. 자, 5번은 이게 2014년 경찰 1차 문제였는데 그 당시에 참 탈도 많고 말도 많았던 문제였어요. 자, 신라의 왕호변천 과정을 보면 정치적 군장과 제사장의 기능이 분리되면서 거서간과 차창호로 그 칭호가 나누어지게 되었다. 이 지문. 자, 일단 여러분 답은 5인데요. 자, 이럴 때 사실 제가 수업에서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 지문은 과거 2007차 교과과정의 오류였어요. 근데 이 오류를 수정하지 않고 계속 써먹다 보니까 자, 이게 또 맞는 지문이 됐었죠. 그래서 이때 문제를 한번 제대로 보셔야 되는데 이게 경찰 문제였습니다. 자, 신라 왕호와 그 역사적 의미가 바르게 연결된 것을 모두 고르면 그냥 교과서 문제가 잘라서 냈죠. 거서간에서 차창, 정치적 군장과 제사장의 기능 분리. 사실은 기능 분리란 말보다는 기능이 부각되었다는 말을 써야 되는데 과거에 교과서에 써 있었기 때문에 교과서가 갑인 거죠. 그래서 할 수 없이 많은 부분 문제가 있었지만 이거 맞는 지문이 됐습니다. 사실 차차웅 자체는 뭐예요? 제정일치, 제사장과 정치적 군장이 동일한 인물이라는 걸 알려주는데 이거는 거서간에서 차창으로 가는 과정에서 기능이 정치적 군장에서 제사장으로서의 기능이 좀 더 강조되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 자, 그냥 갖고 교과서 용어이기 때문에 기억 맞았고요. 니은 이사금 연장자의 의미로 박씨, 석씨, 김씨 세 부족 연맹에서 교대로 왕을 선출했다. 연맹왕국 단계였다. 이사금. 자, 맞습니다. 마립간. 자, 박씨, 석씨, 김씨 중에 어디에서 김씨에서 왕이 세습. 그래서 이미 마립간이라 말이 마립이 머리였고 간은 칸이다. 즉 대수장 또는 대군장의 의미 갖고 있고 강력한 왕권의 의미가 마립간에 이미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왕 6세기 초 지증왕이 처음 사용했고 지증왕은 모든 걸 중국처럼 바로 중국식 정치제도를 받아들였다. 그래서 결국 보기가 자, 1번이 2개, 2번이 3개, 3번이 3개, 4번이 자, 4개인데, 자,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막 난리도 아니었었는데, 교과서가 아무리 과거의 교과서가 잘못됐어도 그 교과서 문장 그대로 냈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됐었던, 좀 웃픈 문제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시험은 이렇게까지 안 나옵니다. 자, 9번 시조가 이진아신왕인 나라, 즉 어디였어요? 바로 김해, 자, 고령의 대가야죠. 고령의 대가야. 5세기 후반부터 급성장, 가야의 주도 세력이 되었고, 자, 고령의 지상동 고분이 대표적이었다. 자, OX 5죠. 자, 고령의 대가야, 고령의 지상동 고분. 자, 수업에서 어떻게 외웠어요? 고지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자, 이렇게 공부했던 거 기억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또 보는 파트가 어디였습니까? 자, 이제 챕터 2죠. 챕터 2가 제일 중요했었어요. 왜? 여기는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거고, 다시 한번 2세부터 7세기, 다시 7세부터 10세기 초. 자, 왕의 업적 꼭 여러분 다시 외우시고, 또 외우시고, 또 외우시고, 또 외우시고, 많이 외우셔야 되고, 자, 이런 상태에서 다시, 자, OX 정치, 자, 파악하는 건데, 자, 교재 159페이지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 중에 4번, 5번, 8번, 10번, 자, 이렇게 4개를 살펴볼게요. 자, 4번. 자, 이사부로 하여금 대가야를 토벌하게 한 왕, 누구였습니까? 6세기, 자, 진흥왕이죠. 자, 연호를 인평으로 고쳤으며 분황사와 영묘사를 창건했다. 자, 지금 연호가 인평이고 분황사와 영묘사는 바로 선덕여왕이었으니까, 자, 답은 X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사부 하면 우리가 이사부가 그러면 자, 독도, 즉 우산국 복속 지증왕 때 이게 유명하지만 진흥왕 때까지 활동했던 자, 장수였죠. 그래서 바로 이사부 나오면 무조건 자, 지증왕으로 가지 마시고요. 그 다음 문장을 보셔야 돼요. 이사부가 우산국 복속 그러면 지증왕이고, 이사부가 대가야 토벌 그러면 진흥왕 때죠. 그러면 자, 이 문제 또 어떤 문제였는지 2019년 서울시 문제 온전히 볼까요? 자, 보기에 밑줄친 왕대에 이루어진 내용을 옳게 고를 것은 제29년에 금강국주 김구예가 비와 세 아들 데리고 와 항복하자 왕은 예로서 대접하고 상등의 것을 주었고, 23년 처음으로 연호를 칭하여 건원 원년이라고 했다. 건원이라는 연호 6세기 법흥왕이죠. 그러면 법흥왕을 물어보는 문제. 자, 기억. 국호를 사로국에서 신라, 왕호를 마리간에서 왕은 6세기 초 지증왕이고, 자, 왕은 연호를 고쳐 개국이라 했고 국사책을 썼죠. 이거는 진흥왕이고, 자, 왕호를 성법흥대왕, 이거는 바로 법흥왕이고요. 자, 신라 육부가 새겨진 울진봉평 신라비도 법흥왕이고, 자, 연호를 인평으로 고쳤고 분황사 영묘사 이거는 자, 누구였습니까? 선덕여왕이고, 다시 한번 법흥왕, 진흥왕, 자, 선덕여왕 업적 확실하게 잡아두시길 바랄게요. 자, 5번입니다. 자, 신라가 기벌포에서 당의 수군을 격파한 이후에 안승을 소고구려 왕에 봉하였다. 2018년 지방직 구급 문제였었죠. 자, OX. 네, X죠. 기벌포 싸움은 삼국통일의 마지막 싸움이었고 676년이었고요. 그리고 안승이 자, 고구려 부흥도 피다가 나중에 자기와 함께 동지였던 건모잠을 배신하고 자, 신라로 망명하잖아요. 그래서 자, 안승을 소고구려 왕에 봉한 것은 670년. 그래서 당연히 시기는 자, X가 되는 거죠. 이거는 자, 고구려 멸망하고 그 다음 사건이었고요. 그래서 자, 시기적 특징을 잡아내셔야 됩니다. 그 다음 10번 선왕 때 지배체제의 정비를 위해서 수도를 수도 중경에서 상경으로 옮기고 신라와의 상설 교통로를 개설하여 대립관계를 해소하려 하였다. 자, 이거 누구였습니까? 일단 OX부터 얘기할까요? 자, OX, X였고요. 자, 지금 중경에서 상경으로 그리고 자, 신라하고의 길, 즉 신라도를 두었던 것은 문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징들을 정확히 볼 줄 아셔야 돼요. 자, 이어서 자, 고대 사회, 자, 고대 자, 경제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OX 체크 4번, 6번, 10번. 자, 3개 볼 건데요. 자, 4번 볼까요? 삼국 통일을 전후한 시기에 이르러 육두품 이하에 속한 사람들에게 중위제도라는 일종의 특진의 길을 개방하기도 하였다. 자, OX 5고요. 그럼 다시 한번 이 도표 꼭 확인하셔야 돼요. 육두품은 아무리 똑똑해도 어디뿐이? 육아차뿐이. 그래서 바로 통일신라에 들어가면 이들이 육두품 아찬뿐이 못 가기 때문에 일종의 승진, 즉 육두품 아찬을 4개로 쪼개서 사중 아찬으로 다시 쪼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 오두품은 10대나마뿐이 못 가기 때문에 다시 대나마를 자, 구중 나마로 다시 9개로 쪼갰다는 거. 이런 게 일종의 특진제도인데 그래도 여전히 육두품 어디뿐이 못 간다? 육아찬. 자, 오두품 어디? 10대나마. 사두품은 12대사. 철저하게 골품에 의해서 그들의 관등이 결정됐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자, 6번 볼게요. 자, 육두품들은 등난이라고 하였는데, 자, 오관등인 대아찬까지만 <laughs> 승진할 수 있었다. 여러분, 자, 헛웃음이 나오네요. OX, X죠. 어디뿐이? 육관등 아찬. 집사부, 시랑뿐이 못 갑니다. 시랑. 자, 10번. 발해 지식인들은 당의 빈공과에서 당의 지식인보다 우위에 서기도 했다. OX, OX, X죠. 빈공과란 당나라 사람들을 응시할 수 없는 외국인 시험이었잖아요. 그래서 발해 지식인들은 당나라 빈공과에서 신라인들과 함께 시험을 봤었죠. 그래서 때로는 신라인보다 우위에 서기도 했고 내려가기도 하고, 자, 이 당나라의 교묘한 이제 정책, 신라와 발해를 문화적으로 계속 경쟁을 붙였다는 것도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자, 고대 경제, 자, 늘 민정문서부터 다시 한번 정확히 파악해 주시고요. 자, 고대 경제에서 6번, 8번 두 개를 다시 살펴볼게요. 자, 신라 민정문서를 통해서 개별호의 등급으로 농민들의 생활 수준을 판단할 수 있고, 즉 호구별 9등급, 뭐에 의해서? 인정의 다과에 따라서. 결국은 사람이 많다는 얘기는 결국 그 집의 생활 수준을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감모전답, 내시령다, 촌주이답 같은 토지는 자, 촌민에 의해서 소작된다. OX, X죠. 민정문서에서는 소작 토지가 없습니다. 다 경작이었고요. 특히 관모전답은 관청으로 가는 거, 내시령답은 내시령이라는 관리에게 준 거, 촌주의답은 촌주에게 준 거였었고요. 자, 촌민들에 의해서 공동 경작됩니다. 자, 8번 통일신라는 수공업을 창부에서 관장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조직들 정확히 보셔야 돼요. 육전 조직 꼭 비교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자, 답은 X였고요. 이도표였잖아요. 항상 어떻게 공부하라? 조선부터 기억하자. 이호 예병 형공. 다시 고려. 이호 예병 형공. 자, 발해 충인의 지혜신. 이게 바로 자, 이 육전 조직을 알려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자, 통일신라에서의 창부는 뭐 하는 곳이다? 창부는 경제 담당 부서잖아요. 즉 수공업을 담당했던 부서는 예작부, 공장부죠. 그래서 예작부나 공장부에서 어아주, 능라 같은 비단, 종, 불상 같은 제조 부분에 좀 나름 솜씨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고요. 자, 백제 육자평 다시 한번 내신, 내도, 내버, 위사, 조정, 병강. 항상 이호, 예병, 형공 순서에 맞춰서 다른 나라 것도 기억해야 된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그러면 다시 확인의 마지막, 자, 고대 문화 보겠습니다. 문화도 참 외울 게 많았었죠? 그러나 많이 반복하다 보니까 또 저희가 자, OX 같은 경우 간단하게 볼 수 있는데요. 자, OX 파트. 지금 5번, 7번. 자, 두 개 볼게요. 스님 얘기. 자, 혜초는 인도를 순례한 후 왕호 천추국전을 남겼고, 의상은 화엄사상뿐만 아니라 관음신앙도 이끌어서 많은 절을 세웠다. 자, OX 5였습니다. 자, 그럼 혜초, 의상, 원효 이런 스님들 꼭 기억하시고, 특히 원효와 의상이 베스트였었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런 문제였어요. 이게 2013년 경찰 1차 문제였는데, 자, 신라의 불교 문화 발달에 대한 내용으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혜초는 인도에 갔다 와서 왕호 천추국전 남겼다. 근데 중국 도낭석굴에 남겼죠. 그래서 현재 발견자가 갖고 있었고요. 자, 갖게 됐고 프랑스가 현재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하죠. 자, 원효는 화엄일승 법계도를 저술했고 부석사를 건립했다. 뭐가 틀렸어요? 원효가 틀렸죠. 의상으로 바뀌게 되는 거고. 자, 의상은 화엄사상뿐만 아니라 관음신앙을 이끌어서 불교의 대중화 이루어졌고 또한 많은 절을 세웠죠. 낙산사, 부석사 등등등. 그 다음 신라 말기에 교정 승려들이 중국서 유행한 풍수지리설을 들여왔다. OXX죠. 신라 하대는 선종계 스님들. 그들이 특히 그중에 도선 스님이 풍수지리설을 갖고 왔잖아요. 다시 한번 문장을 기출문제를 통째로 보는 훈련을 하시고요. 그러면서 또한 이렇게 가벼운 OX는 마무리 때 또 빠르게 보는 그런 맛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자, 벽화였잖아요. 고분벽화.
고분이었습니다. 자, 7번 백제의 벽돌 무덤은 중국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벽화를 그려놓지 않았다. 자, 2007년 꽤 오래전 문제죠. 자, OX, X죠. 벽돌 무덤도 벽돌 무덤 나름이었잖아요. 자, 뭐였습니까? 바로 공주 송산리 고분 안에 무령왕릉은 벽돌 무덤이고 또한 송산리 육호분도 벽돌 무덤인데 무령왕릉은 벽화가 없었고 송산리 육호분은 사신도나 일월도 같은 벽화가 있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문제 자체를 볼까요? 자, 이게 2007년 국가직 7급 문제였습니다. 자, 삼국의 고분과 미술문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1번 백제 미륵사의 석탑과 신라의 분황사 탑은 각각, 자, 백제 미륵사의 석탑은 목탑 양식의 석탑이고 신라 분황사 탑은 전탑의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다. 뭐요? 분황사 모전 석탑이었잖아요. 비록 돌로 만들었지만 전탑의 모습도 갖고 있다. 전탑은 아니지만 전탑의 모습을. 답은 1번이었고요. 자, 2번 백제 벽돌 무덤은 중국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벽화를 그려놓지 않았다. 아닙니다. 무령왕릉만, 자, 벽돌에 연꽃 무늬가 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결국 거기에만 벽화가 없었지. 자, 육호분에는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고구려 고분벽화는 처음에는 사신도, 나중에 생활풍속도 아닌 거 아시죠? 자, 고구려 겉은 토청, 자, 내부 구조는 굴식 돌방무덤, 이 구조는 고구려 후기에 나오는 무덤인데, 자, 이 벽화가 나오는 구조였고요. 특히 처음에는 생활풍속도, 좀 이따가 불교 관련, 그리고 마지막이 사신도 같은 도교 관련 벽화가 나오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그 다음 한강 유역의 돌무지 덧널 무덤은 이미 틀렸죠? 돌무지 덧널 무덤은 한강에 나오지 않고 신라, 삼국시대 신라에서 나오는 거고 특히 경주에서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한강 유역의 돌무지 덧널 무덤이 아니라 계단식 돌무지 무덤인 서울 석촌동 고분은 백제 건국의 주도 세력이 고구려 유임을 반영한다. 바로 그거였었습니다. 예, 자, 이렇게 고대사에 다시 한번 빠르게 살펴봤고요. 이제 다음번에는 자, 중세사회, 즉 고려에서 또 다시 한번 스피디한 복습하겠습니다. 여러분, 고구려 백제 신라, 통일신라 발해가 내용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늘 지쳐요. 그래서 제가 단과에서도 내용이 좀 많았었잖아요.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정치사다. 두 번째가 문화사다. 이 정치사, 문화사 다시 한번 꼭 복습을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선우한국사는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파이팅!